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귀마 추측 걸고 귀마대 귀마대 가볼게요. 마진축 면포까지 해주고 졸 열어가지고 중포 해볼까요? 로드 형 왔는데 귀마 진출하고 졸 띄워서 중포 해볼게요. 중포를 해보자. 이건 나왔다는 걸, 아, 대차로 말하시. 먹으면 되죠. 빠른 대차는 안 좋다 얘기했죠. 예, 빠른 대차는 좋지 않습니다. 예, 빠른 대차는 붙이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렸고요. 일단 말을 달라고 하고, 이거 먹지 뭐하죠. 막아 죽으니까. 상에 나가가지고 병 달라고 한번 해주고. 그러니까 병 걸렸으니까 응수하겠죠. 엥? 먹는데? 어, 먹어. 몰라, 일단 먹어봐. 먹으면. 엥? 뭔 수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들어가는데. 의도 파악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, 지금. 상대 의도 파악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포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요. 포를 좀 쓰도록 합시다. 뭐 여기 오게. 상이 어디 때리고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요. 안 가면은 상으로 병타하고 마가 중앙으로 나가면서 포 넘기고 이렇게 중포로 활용을 했을 건데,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뭐 중포로 활용하는가. 저는 상으로 이렇게 명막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닌데, 막아먹었을 때 상으로 이렇게 명, 명 막아가지고 그런 거 두시려고 하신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. 일단은 뭐 걸렸으니까 넘어갑시다. 상에서 걸렸으니까 뭐 넘어가줘야 되고요. 죽으니까. 에라이 먹어보자. 일단 좁혀보고 일단 뭐 졸까지 먹을 수 있겠다, 그죠? 아니면 차가 일선 내려가서 사달라고 해볼까요? 먹으면 차가 먹으면서 외통이죠. 이렇게 내려가보자. 이게 더 빠른 것 같아. 먹으면 차가 사때려 보면 통이죠. 얍 이렇게 가보자. 달라고 하면서. 잉? 이거는 뭐지? 이것도 어차피 이거 먹으면 먹을 수 있는데 뭐 공중포로 간다 뭐 이런 건가? 아니면 상이 그냥 빠져나와도 될 것 같은데. 살려볼까요? 살리면 어떻게 돼? 살려보자. 나 포 넘겨가면은 상 먹을 수 있으니까, 아니면 졸 당겼을 때 포 넘겨가면은 차가 이사 때릴 수도 있죠. 저기다 좀 우형이라 가지고 수가 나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당기면 넘어가면은 사 먹으면 되니까.
상졸 타고 당기면서 포 달라고 하면 넘어가면은 상 먹으면 되겠죠. 그렇게 둘 수도 있겠네요. 때리고 당긴다. 아니, 둘 게 많아가지고 뭘 두지? 아니면 이거 올려도 될 것 같고, 포로 치면은 양포 올리니까 이걸 올려가지고 공격 좀 해볼 수도 있고. 대충 때려볼까요? 아니면 그냥 올라갈까요? 단순하게. 어이? 야, 이거 먹어보네. 이거 한 수만 보시면 되는데 한 수를 못 보셨나? 야, 이게 뭐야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차 걸었네요. 마달라가는 게 가장 일반적인 수익이랑 합니다. 그냥 마달로 갈게요. 이게 지금 차가 이쪽 공격하려고 하신 것 같은데, 뭐 장고볼러가 뭔가 뚫려고 하신 것 같아. 야, 막 먹고 들어오네. 먹으면 뭐 상 떠가지고 외통수 이런 거 보려고 하시는 것 같다. 안 먹어. 먹지마, 먹지마. 기마 주죠. 이게 먹으면 상 떠가지고 뭐 그런 거 두려고 하시는 것 같으니까 뭐 한수 노리신 것 같습니다. 마 먹으면서 같이 마 교환이니까 먹고 가도 충분할 것 같네요. 먹고 가. 공대리면 되고 사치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. 일다 장군 공이 못 내려가니까 살을 받을 수밖에 없고 졸 쓸면서 외통 노려주면 되죠. 공이 못 내려가거든요. 사밖에 못 받죠. 졸 올려도 되고 끝났네요. 그죠? 올리면 통이네. 못 먹으니까 갔네요. 박질 뭐하니까 졸 전진하면 그냥 끝이네. 옆으로 쓸어도 되는데 그냥 전진하긴 낫네요. 이 공 외통이라 가지고 못 막는 수가 있습니다. 상으로 땜빵할 수도 없는, 못 막는 수가 없네. 저기 여기서 이거 아까 이게 마 때리고 먹으면은 이게 상 떠가지고 선수를 좀 보려고 하시던 것 같습니다. 이게 말을 먹었는데 만약에 이거 먹으면은 이렇게 떠가지고 다음에 장군의 외통수 요런 거 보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원앙마대국 가보겠습니다. 마진출하고 승지어서라 큰소형님 어서오세요. 일단 면포해보고 첫 판은 좀 내풀했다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. 빨리 진출해볼게요. 공격적으로 나가볼게요. 중앙으로 당겼다. 양기상 같습니다. 그죠? 마달로 가볼게요. 이게 중앙으로 당기면 양기상인데요. 그렇죠. 이거 나오면 죽습니다. 나오면은 구십구 퍼센트 죽습니다. 마 못 뜨게 해주고요. 포를 달라고 할게요. 뭐 장군을 부르나 마찬가지입니다. 포를 달라고 하고 포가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해야죠. 뭐 살 올리든가 뭔가 뚫 겁니다. 졸 두 번 밀면 어차피 죽습니다. 갈 길이 없기 때문에 여기도 상길이고 밀면 그냥 죽었죠. 마가 나오면 일단 죽습니다. 일단 밀으면 죽었죠. 갈 길 없거든요. 여기도 산길이라 가지고 여기도 산길이죠. 기계바위 여기인데 상으로 먹으면 됩니다. 다 했죠.
사달라고 하고. 양기상 못 차리게. 그러니까 양기상 못 차리게 해줘야죠. 불편하게. 열고 나중에 뭐 공격 오는 수도 있으니까 일단 수비를 한번 할게요. 이제 뭐 어차피 상마대 가지고 점수 이득을 이미 챙겼습니다. 상대가 양기상 못 차리게 일단 방해, 방비를 해줬고요. 또 외기상을 차렸는데 양기상 못 차렸습니다. 사받고 기마나가고 수비 한번 할게요. 양기상을 또 차리면 껄끄러우니까 항상 못 차리게 해줘야 됩니다. 이득은 못 보더라도 마가 여기 뜨겠다는 거죠. 상대 의도로 마가 여기 떠가지고 올겠다 이런 거니까 당겨가지고 못 뜨게 하면 되죠. 당기면 또 당겨보면 되니까. 오지 말라는 겁니다. 여기 오면 또 당기겠다. 초반에는 이게 졸병, 졸병이 많기 때문에 마가 뜨기가 좀 항상 껄끄럽습니다. 행동 이게 좀 제약이 좀 많거든요. 초반에 마가 나와가지고는 병들이 많으니까 뛸 자리가 크게 많이 없습니다. 잘못 객사할 수도 있어가지고 항상 좀 조심해야 돼요. 아예 못 뜨게 막아버리죠. 오지 말라는 거죠. 이거 밀면 어떻게 되지? 밀면 어차피 가야 되거든요. 뭐 들어오진 않겠지, 마죽이면서. 마가 다시 가겠죠. 찾길 열어버리고 오히려 지금 자기 찾기를 맡겨버렸죠. 졸병대 붙인다 이런 것 같습니다. 딱 올려놓고요. 상대가 뭔가 한 수 뒀을 때 뭘 뚫려든지 이게 이쪽 찾길 뚫으려고 이게 싸움 붙이고 마가 나오고 이런 거 뚫려고 하는 거죠. 마가 나중에 이런 자리 뚫려고 그런 것을 지금 생각하는 거죠. 먹어주고 마가 여기 뚫려고 하는 거죠. 못 뜨게 해주면 되잖아요. 못 들어오게. 하다못해 근데 뭐 마포대를 해줘도 지금 점수가 이기는 상황이라 가지고 기마 나가가지고 마포대 해줘도 됩니다. 마 뜨면은 나중에 마포대 해줘도 크게 뭐 불편한 건 없습니다. 안 먹으면 되잖아. 안 먹어주죠, 이런 걸. 보통 졸병대 붙이면은 그쪽에 뭐 마나 뭐 상의 이런 게 뜨려고 이런 거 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피하는 게 낫죠. 잘 보고 두시면 됩니다. 뭔가 기물이 뜨려고 하는 거라 가지고 밀면은 포가 걸겠다 이런 건가? 뭐 당장은 죽질 않죠. 상의 이제 지켜준다 이런 얘기고 조금 껄끄럽긴 하네요. 걸고 이런 게 좀 껄끄러울 수가 있네. 일단 밀어보자. 가라. 딴 데. 기분 나쁘다. 가거라. 에? 말을 죽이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말을 그냥 죽여버리시나? 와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아마 그래도 말 죽이면 안 되죠. 이게 원앙 갖추는데. 공주만 가버리죠, 이거는. 죽이지 않습니다. 아, 포 달라고 한다고? 이거 대차 되나? 열면은 차가 차먹으면 포로 차먹으면 되겠죠. 병 열면 될 것 같은데. 대차 되죠, 그죠? 이거 먹고 장고 모르면 먹으면은 뭐 차가 또 먹고 이런 게 없으니까 대차합시다. 바꿔 먹자. 차 먹으면 포로 차 먹죠.
에? 이거를 먹으면 안 되는데. 이거 죽으면 안 되지 않나요? 야, 이 뭐야. 이거 먹으면 장군에 마로 차먹기 때문에 지금 이거 못 먹죠. 차장이 있거든요. 아, 잘렸습니다. 이거는 대차를 하셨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열었을 때 먹고 먹으면 그때 뭐 다시 누르든가, 아니면 지금은 상주구니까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두시던가, 이 정도로 두셨어야 된가. 귀마대, 귀마대국? 귀마 주책하는 게 정수가 맞습니다. 그죠? 마진출해주고 변형포진 넣어볼까요? 차가 빨리 나가볼게요. 공격적으로. 오선체 고수포진 넣어보자. 이선체 고수포진은 좀 너무 수비적이라 가지고 오선체 고수포진 넣어볼게요. 초반에 근데 수술은 좀 잘못됐습니다. 귀상 나가고 중앙상 나오는데 항상 중앙전렬가 상 나와서 이 병행말을 좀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그래 상대가 포진을 못 차릴지 좀 알 수가 있거든요. 올릴지 뭐 그런 걸 먼저 물어보고 그에 맞춰가지고 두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빠지면 되고요. 민건 잘 모르겠네요. 상 나가면서 양득 선수 걸리는데 귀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게 되는 거죠. 대차를 하겠다는 건가? 대차하면 대차하고 열고 나갈게요. 그럼 이게 못 낀 게 풀리죠. 지금 여기 양득 걸려 있으니까 물어보고, 차가 빠지면은 그냥 이렇게 열면 되고요. 대차라면 대차라고 열고 갈게요. 아, 졸로 밀어버리네. 그럼 이것도 차가 좁죠. 두시로 의도 파악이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여기 빠져보죠. 차가 좀 좁죠. 선수 잡고 지금 초가 지금 수비라고 있으니까 선수가 좀 뺏겨가지고요. 저 좀 이점이 없습니다. 형태도 좀 불안하고. 아, 말을 지키나요? 아니, 기분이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두지는 않으셨네. 일단 경마차 가지고 한번 볼까요? 네, 이거 올려가지고 귀상 나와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경마 한번 차보고 상대 뭐, 뭘 두시나 한번 볼게요. 아, 뒤로 그냥 또 가버리신다고? 저게 뭐야? 그냥 나왔다 또 가버리셨네. 일단 장고 물어볼까요? 살을 받는지 공을 내린지 물어보죠. 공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. 마가 있어가지고 대차되거든요. 공을 내리면은 먹고 난데 이쪽 쪽을 열고 가죠. 음, 포를 넘겨볼게요. 상대도 뭐 상이 나오던가 기마가 나오던가 뭔가 뚫을 것 같은데 뭘 뚫나 봅시다. 포를 이제 기포를 이게 좀 배치하려고 하거든요. 포 넘겼다가 기포를 좀 보자.
상이 나오셨는데 일단 여기 병부터 한번 달라고 하고요. 지금은 이게 차를 걸고 병 먹었을 때 넘겨져 여기가 오면은 먹고 장군에 먹으면은 청군이 돼서 수비가 되니까 이게 포가 지금 차가는 수는 안 되고요. 거는 수는 안 되고 졸부터 달라고 하고 넘겨서 여기 노릴게요. 여기 졸 달라고 하고 귀마가 나오면은 바로 차가는 수 됩니다. 외통수 있어가지고 귀마가 만약에 나왔으면은 이수 두려고 했었는데 그 수로 안 둬가지고 이제는 포를 넘겨서 여기 돌진수 노릴게요. 이거를 지키려면은 지금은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이거 넘기는데 그러면 공 내린다는 건가? 일단 넘겨가지고 여기 노려볼게요. 공 내려서 지켜준다 이런 얘기신가? 일단 먹으면 되긴 하죠. 사과 하나 이득이긴 한데요. 아이 먹자. 없는 사람이면 뭐 먹고 생각하죠. 먹으면 포로 먹고 두죠. 공을 돌리면 이쪽으로 돌렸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에이 먹어. 일단 뭐 먹고 생각하는 거지 뭐. 그 다음에 뭐 찾기를 열고 좀 가도 될 것 같고요. 열고 뭐 먹으라 얘기고 졸 당기겠다 이런 얘기네. 뭐 안 볼 수 없네요. 졸 이렇게 당겨가지고 포다리 끌려고 하시는 것 같다. 일단 먹지 뭐. 아 마가 나오셔서 똑같네요. 이렇게 오면 죽는다 그런 얘기네. 뭐 넘겨오면 되니까 뭐 별수가 있어 보진 않습니다. 밀어서 포 달라고 하고 포 넘기면은 상 먹는다 그런 얘기 같은데요. 뭐 줘야 되나? 하나 줄까요 그냥? 밀면은 넘어가고 취하면은 사선 갈게요. 나도 양빵 걸게. 공짜가 어딨노? 그죠? 뭐 졸 이렇게 당겨서 둬도 되긴 한데요. 아니면 이졸 당겨가지고 뭐 둬도 되는데 그냥 공격을 선택하겠습니다. 밀면은 어 일단 뭐 갈 거라 가지고 내놔. 이러면 양빵이죠. 밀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런 걸 안 두시네. 상 빠지면은 마주고니까 상 이게 때리지도 못합니다. 막아주기 때문에. 나 졸 당겨서 살려주고요. 아, 졸 당기면 치는 수가 있어. 이 뭐야? 이거 먹는데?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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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는 것 같은데. 어, 이거 먹는 게 선수죠. 아, 몰라. 일단 먹어. 먹고 생각해. 이거 때리고 이걸로 이걸로 못 칩니다. 이게 면포 걸려 있어가지고 상으로 이게 치고 어, 포로 이게 먹죠. 그러면 막으면서 얘가 이걸 치면은 이게 먹고 들어가 보기 때문에 그거 안 되죠. 얘가 이거 못 먹습니다. 일단 요거 먹고 똑같죠? 이거 때리면 장군의 포를 귀마 때리기 때문에 안 되죠. 먹지 못합니다. 차장부터 나오기 때문에 응수를 하셔야 됩니다. 차가 내려가서 방비라든가 뭔가 또 해야죠. 차장 부르고 귀마 칩니다. 일단 상장도 둘 수 있게끔 두께 이 상 뭐 줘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포를 넘겨서 나중에 상장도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죠? 왠지 먹고 싶었겠지. 상장부터 볼게요. 공을 일로 돌리면 포는 김에 차 죽어버리고요. 살을 받으면 포를 귀마 때리면 되고, 공을 이렇게 돌리면은 또 이쪽에 포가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하죠. 이렇게 돌리면 뭐 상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귀마를 노려야 될 것 같고 뭔가 뭐 수가 걸릴 것 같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이상 죽인 거고요. 뭐가 죽어도 죽겠죠. 어, 차 죽었죠. 이러면 보는 김에 일단 이것도 장군 한번 때려놓고 올라와 해놓고, 그러면 상장이라서 이 포도 무동이거든요. 그때 포 뭐 살포시 넘겨주면은 다 했죠. 먹어야지 뭐 찬데. 어, 천궁을 하시나? 앞장 외통이니까 뭐 앞장 모르고 졸 먹고 마가상 때리면 이졸 먹고 이렇게 도 되고 뭐 뭘 또 들어도 이긴 것 같습니다. 그죠?
십 초 남았습니다.
지금 당장 차장통이니까 공을 내릴 수밖에 없죠. 살을 빼든가. 뭐 이 정도인데 뭐 장구 부르고 뭐 이렇게 두더라도 상대 좀 둘 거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상을 대셨는데 장구 불렀을 때 살을 받으면은 이 상자니까 이 사부동이니까 포 그냥 맞때리면 되고 공짜죠. 못 먹으니까 장군이라서. 공을 돌리면은 뭐 이쪽이 좀 공략 받겠죠. 장에 뭐 이렇게 떠도 되고요. 귀마 노리면서 포로 받으면은 이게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. 뭐 이런 식으로 좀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못 뜨죠, 장군이니까. 뭐 이렇게 도 될 것 같고, 돌리면은 뭐 마가 뜨면서 뭐 장군 부르면서 나가도 될 것 같고, 뭘 뜨더라도 둘 게 많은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